듣도록 하겠습니다.
자, <clears throat> 우리 한국 민족은 그 이스라엘 유대민족과 함께 더불어 세계에서 아주 뛰어난 사람이 틀림없습니다. 근데 한 가지 부족한 것이 뭐냐? 우리 한국 사람들은 거짓말에 잘 속아요. 유대인 민족하고 우리하고 거의 막상막한데 딱 한 가지 단점이 뭐냐면 거짓말에 속는 거야, 우리는. 자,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한테 속는 걸 보면요, 이 한국 사람들의 저는 막 그냥 통탄했습니다. 왜? 이재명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체가 주한미군 철수자네요. 주한미군. 여러분, 이재명이가 주한미군 철수론자인지 아십니까? 근데 거기다 대고 1614만 명이 찍는다는 거야. 이충문 박사님이 그 후에 조사를 해봤어요. 이재명이가 주한미군 철수 1번입니다. 1번. 머리부터 발끝까지가 다 합니다. 이재명이가 쓴 혁명, 대한민국 혁명이라는 책을 한번 보시죠. 책에 뭐라고 나와 있나 보시죠. 그러니까 이런 책 하나도 안 보고 찍는 거예요, 그냥. 이 책도 한번 안 보고. 그래서 이충문 박사님이 <clears throat> 조사를 해봤어요. 이재명을 찍은 사람에게 주한미군 철수를 대해서 찬성하느냐 물어봤더니 94.9%, 95%가 주한미군을 철수하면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. 그러면 왜 이재명을 왜 찍었냐 그랬더니 몰랐다는 거야. 이게 한국 사람의 실력인 겁니다. 그래서 장시간 동안 이 자리에 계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, 반드시 우리는 3년 안에 통일해야 됩니다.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습니다. 그렇게 되기 원하십니까? 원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. 제가 이번에 많은 이 박사님들을 모시고 온 것은 300만 이 미주 모든 우리 한국 사람들을 하나의 조직으로, 이 세계 교민척 조직으로 하나로 다 전체를 조직하려고 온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은 가시다가 누구는 쓰고 안 쓰고가 아닙니다. 100% 이 신청서에 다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, 그리고 한 달에 10불 이상 여러분이 회비를 한번 내주시면 나머지 일은 제가 다 할 테니까요. 이것도 여러분이 오해스러울까 봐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회비 내는 이 돈을 한국으로 가져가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건 좀 비밀스러운 얘기지만 할 수 없이 해야 되겠습니다. 미국의 상원의원 100명을 이걸 돈으로 사야 됩니다. 안 그러면 희망이 없는 겁니다. 저는 이 분야에 대해서 목숨을 걸고 연구한 사람입니다. 그 다음에 미국의 언론인 100명을 돈으로 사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아이비리그 교수 100명을 돈으로 사야 되는 겁니다. 안 그러면 절대로 이스라엘 못 따라갑니다. 우리가 이스라엘을 능가하기를 원하십니까? 미국의 저명한 대표자 1000명을, 미국은 돈의 나라예요. 돈의 나라, 자본주의 나라라고요. 그리고 미국은 합법적으로 또 로비를 하게 돼 있다고요. 미국은. 그래서 한 달에 1억 불 가까이가 필요합니다. 사실. 그래야 자유통일이 이루어집니다. 국내 문제는 내가 다 하겠습니다. 미국의 문제는 여러분들이 좀 담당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우리 한번 3년 후에 평양 가서 집회 한번 해봅시다. 동의하십니까? 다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 만세 삼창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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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유통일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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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민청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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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